너 내가 진짜 아끼는 후배거든? 근데 너 이도희한테 못 줘.
아, 도희를 못 주신다고요?
아니, 이도희 만나지 마. 응? 쟤 완전 깡패야. 쟤 소주에다가 빨대 꽂아 먹는 거 봐봐. 저게 무슨, 어? 이게 깡패고 생 양아치고 건다리고.
야, 이경선! 네가 오빠냐?
이거 봐. 이 소리 지르는 거 봐, 오빠한테. 어? 전아,
네.
잘 생각해봐. 우리 인간은 이 뇌라는 걸 가지고 있거든?
음,
그래서 이 thinking을 해야 돼.
음.
이거 아니라고 봐. 어.
<laughs> 근데 아니 그렇게 치면 제가 도희한테 부족하죠, 형님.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술을? 자기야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냅둬 자기야. 몇 주째 툭 하면 술 먹고 우리 집 찾아와. 이럴 거면 내가 자취를 왜 하나 몰라? 이경선이랑 따로 살고 싶어서 나왔는데.
도희야, 소주.
아, 이제 소주 없어.
그럼 사와 임마.
자기야, 소주 3병만 사다 주라.
음, 그럴까?
응.
그래.
눕. 눕. 재환이 시켜 먹지 말고 네가 갔다 와. 나 우리 재환이랑 오붓하게 <laughs> 둘이 할 얘기가 있거든?
네.
됐다 됐어. 둘이 재밌게 놀고 있어라.
음.